와, 너무 잘 봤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 많은 행사 하셔갖고요. 우리 농촌, 특히 금당 엄나무 마을이 아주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아, 예. 우리 현선 씨는 마음도 예쁘시고 얼굴도 대단히 착하시고 해서 마을 홍보를 잘해주실 것 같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근데 대표님 너무 읽으셨어요.
예. <laughs>
<laughs> 그나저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, 제가 일 박 이 일 동안 금당 엄나무 마을에서 머물다 보니까 이렇게 조그마한 논밭에 이름도 있고 전화번호도 있고 이런 게 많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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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런 논밭이 다 뭔가요?
아, 그게 도시민들이 직접 분양을 받아서 농사를 체험하고 있는 체험의 장입니다. 월 일 년은 그분들 땅입니다.
아, 그 작은 땅이요?
그것이.
다 개인 땅이에요?
예. 예, 예. 일 년을 분양을 해가지고 자기들이 돈을 내가지고 일 년 동안 농사를 체-, 체험해가는 거잖아요.
와. 아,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주말 농장을 말씀하시는 건가요?
예, 그렇습니다.
아, 저 잘 알죠?
예.
제가 사실 갔다 왔거든요.
그런데 갔다 오시고 왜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건지.
그러니까 모르는 척하기 참 힘드네요.
예.
물어봐 주시지도 않고.
예.
참. 제가 갔다 왔거든요.
그러니까, 예.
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.
예.
네, 주말 농장 현장에 나와 있는 유현선입니다. 서울과 가까운 농촌에서 자신이 직접 농산물을 길러볼 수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어떤 농작물들이 심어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.
기를 듬뿍 담은 신선한 먹을거리를 내 손으로, 그리고 아이들의 손으로 직접 재배해보는 주말 농장. 모두들 자신이 원하는 채소, 과일들을 심고 가꾸고 수확하며 즐거운 주말을 보내고 있다. 일 년간은 이 작은 텃밭이 자신의 소유이기 때문에 더욱 최선을 다해 농작물을 기르게 된다나.
네, 주말 농장에선 주로 어떤 농작물을 가꾸시나요?
아, 여기서 농산물에 대해서 야채, 고구마, 또 뭐 약콩, 뭐 이런 채소류 요거를 주로 합니다. 예.
아, 그럼 이 주말 농장을 하게 되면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어, 장점은 어, 도시민들과 농촌 사이에 교류 문제가 있고 또 어, 어, 도시민들이 체험, 제일 즐겨하는 게 체험이에요. 내가 농장, 농산물을 어, 가꾸게 되면 내가 체험해서 내가 갖고서 먹으니까 그게 참 슬기롭고 그게 좋으니까 와서들 해. 많이들 해요.
가족들 모두에게 건강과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는 주말 농장 체험. 뜻깊은 일도 하고 휴식도 취할 수 있는 체험이라 더욱 인기가 있다.
네, 나만의 작은 논밭에서 나만의 농사를 지어볼 수 있는 주말 농장. 지금 가을 거지가 끝난 상태라 비록 배추와 무밖에 볼 수 없었지만요. 그래도 우리 농민들의 노고를 직접 체험하고 느낄 수 있는 소중한 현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 주말 농장에서 유현선이었습니다. 스튜디오 나와주세요.
이야, 직접 보고 나니까요.
예.
저도 요 주말 농장 꼭 한번 해보고 싶네요. 내년에는요, 저도 밭 좀 주세요.
예. 아, 아, 그러세요?
주세요.
예. 유연선 씨는 뭘 심으시려고 그러시나요? 예.
저는요, 쌀도 심어야 되고요. 쌀이랑 같이 넣어 먹을 콩도 심어야 되고요. 또 돼지고기 싸먹을 상추도 심어야 되고요. 옥수수 삶아 먹어야 되고요. 와, 너무 많다, 너무 많다. 이거 다 어떻게 심죠?
아, 그러면은 너무 많이 땅이 필요하니까 아주 이리 와서 마을로 이, 이사를 오세요.
네. 그럴까요?
예.
살 집이 있나요?
드리겠습니다.
좋은 집으로 주세요.
아, 집은 뭐 비 안 새면 되지 않겠습니까?
아, 전 좀 줘야 되는데. 뭐 아무튼 금당 엄나무 마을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
예. 예. 예, 예.
뭐 대사 좀 해주세요, 저 멈추게.
아, 이렇게 우리 마을을 홍보를 잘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네, 아유, 별 말씀을요.
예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상 금당 엄나무 마을에서 진행을 맡은 유연선.
예. 박성칠이었습니다.
네, 아우, 좋습니다.
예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예. 어, 안녕하세요. 와, 어떻게 해주세요. 어떻게 해주세요, 저도.
밤이 길어지는 겨울. 농촌에서는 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. 이 마을 어머니들은 여기다 모였다. 정겨운 삶의 이야기도 나누고 즐거운 전통 게임도 한판. 겨울밤이 아무리 길다 한들 이들의 웃음소리를 막을 수 있으랴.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 이겼다, 이겼다, 어머니. 와. 아니 근데 여기는 야, 이게 화기애애한 게 한 가족 같아요.
예.
가족이세요?
네, 가족이요.
한 가족?
예, 다. 한 가족은 아니래도, 예, 다 성은 각각이라도 형님 아우 하면서 다 가족같이 지내니까는, 예, 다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다 하니까는 어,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
우리 음. 우리 어머님들이 너무 많으셔갖고 한마디씩만 해도 그냥 저 고개가 어디로 가야 될지.
그럼.
<laughs> 아니 근데 사실 농촌 하면은요, 밤에 깜깜해서 할 일도 없고 지나다니는 사람도 없잖아요.
예. 아, 근데 여기는 모이면은 너무 재밌거든요.
아, 이렇게 맨날 모여서 재밌게.
<laughs> 그렇지. 겨울에는 맨날 모여서 놀고 밥해 먹고 재밌게 놀지.
아, 여기서 항상 모여서 밥해 드시고 재밌게 노시고 이렇게 가족같이 항상 하시니까 어머님
예.
예.
표정들이 너무 밝아.
맞아. 아, 재미가 있으니까.
<laughs> 너무 밝아. 아, 근데 어머니, 원래 이 게임이란 게 내기가 있어야 재밌잖아요.
예. 예. 예, 내기가 있어야 재밌는데 글쎄 우리는 이 벽돌 가지고 하니까 흙벽을 가지고 하니까는 예, 그게 내기요.
네. 벽돌.
예, 그거 스무 개를 가지고 양쪽에 가지고 이제 이렇게 놀아놓고 이기는 팀이 한, 하나씩 뺏어가기로 이제 그거 다 이루면 다 이룬 거고 이제 중간에 힘들으면 중간에도 또 그만두는 수가 있는데 그거 가지고 이기고 지는 팀을 하지.
어. 우리 어머니 말씀 너무 빠르셔.
예.
숨 쉬시고 숨.
숨 쉬고.
근데 그러니까 그냥 돌이 돈이네요, 여기서는.
그렇지, 돈이지.
아,
현찰로 하면은 그거 가지고 아무래도 끝이 안 좋아. 그러니까는 예, 벽돌로 가지고 가면 편하더라고 그게.
이 오랜 세월 살아오신 우리 어머님의 노하우.
예. 예, 그럼 그럼.
아, 역시 어머님 말씀을 잘 들어야 돼.
예, 예.
<laughs> 근데 오늘은 특별히 제가 왔잖아요.
예.
딱 보니까 저게 노래방 기계가 있더라고요. 우리 진팀은 노래 한 곡 쫙 뽑는 거 어때요?
좋지.
좋죠. 자, 그러면 마지막 판 돌아갑니다.
예.
자,
노래도 잘하는 사람이야.
그래요? 진팀은 노래도 잘해야 돼. 난 지면 안 돼.
잘 던져요.
노래 못하거든. 자, 갑니다.
아, 걸, 놔요, 걸.
대판, 대판.
개, 개, 마, 개, 마.
자, 어머니.
응? 흑말이야, 흑말.
또 해? 또 한다고?
시고. 또.
아버님.
아, 졌다.
개다, 개다, 졌다, 졌다. 이긴 팀은 이겼다 해요.
어머니.
이겼다.
마지막 어머니 말 때문에 졌으니까 우리 어머니 여기서 제일 젊고 이쁘셔.
응. 아유, 나 노래 못하는데.
<laughs> 우리 어머니 노래 한 가락 해주세요. 자, 같이 같이 박수, 박수, 박수.
이 마을 어머니들이 모두 미인인 이유가 모두 함께 웃는 이 시간 때문이었군요. 걱정과 고민은 제로. 마을의 모든 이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간단한 방법. 지친 피로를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방법. 바로 금당 엄나무 마을에서만 느낄 수 있는 농촌의 인심과 사랑. 늘 마을에서 함께하는 이들도 처음 마을을 찾는 이들도 모두가 하나 되는 곳이다.
참 촬영을 해서 상당히 고맙습니다. 뭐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어요. 네.
글쎄요, 자랑거리. 이 동네는 산 좋고 물 좋고 그건 당연한데 이 토양이 좋아가지고 황토야 그래가지고 이 과일이 아주 포도 농사가 여긴 많잖아요. 그래서 포도 농사, 호박 농사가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아주 이렇게 그냥.
이 음이라는 음나무고 엄나무라는 게 전국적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뭐 음식이라든가 그런 거 재료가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우리 마을은 엄나무 마을로 해서 최고 전국에서 제일 가는 음 마을입니다.
이 근방에 이 서해안이다 보니까 해풍을 맞아서 그런지 어, 해풍하고 또 토질이 황토다 보니까 아주 그 당도 면에서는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할 수 있는 당도가 나옵니다.
동네가 엄청 예쁜데 못 보셨죠? 저희 동네에는 공원도 있고 또 산책길도 있고 이따가 올라가셔가지고 그 육백 년 된 엄나무도 한번 보세요.
무엇을 보고 먹고 체험할 것인지 미리 상상하지 마라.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. 산수가 아름답고 인심이 후하여 살기 좋은 마을. 즐거운 농촌 체험이 가득하다.
도시에서는 할 수 없는 전통 방식의 체험. 자상한 마을 어르신들의 도움으로 모든 것이 가능한 이곳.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금당 엄나무 마을. 웃음소리 가득한 이곳에서의 만남을 기약해보자.